안녕하세요. 말씀으로 나를 살리고 세상을 살립니다. 말씀한 모금의 김승태 전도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민수기 34장에서 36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36장 6절부터 10절을 봉독하고 함께 말씀의 물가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에 종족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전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민수기의 마지막은 슬로브핫의 딸들에 대한 이야기로 끝을 맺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요셉의 아들인 므낫세의 자손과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라며 민수기가 끝이 납니다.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성경은 시작과 끝이 참 중요합니다. 왜 민수기는 이 중요한 끝부분에 슬로브핫의 딸들의 결혼 이야기를 다뤘을까요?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34장부터입니다. 34장은 가나안 땅의 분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정말 가나안이 코앞이었습니다. 그러니 들어가기 전에 이 땅의 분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확하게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도 사실은 27장에서 이미 한번 나왔지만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보다 깊은 믿음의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민수기의 가장 마지막은 오늘 우리가 같이 읽진 않았지만 13절인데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전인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명령을 따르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함께 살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던 출애굽의 1세대들은 안타깝게도 다 광야에서 그들의 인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슬로브핫의 딸들은 모세의 말에 전적으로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슬로브핫의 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출애굽 1세대와 2세대의 차이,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세대와 가나안에 들어간 세대의 차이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장면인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인 것입니다. 출애굽 1세대는 하나님께 대한 원망과 불평, 불순종과 우상숭배와 반역의 세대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온갖 놀라운 기적과 이사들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순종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의 끝이었습니다. 그러나 출애굽 2세대는 루벤과 갓지파의 요단 동편 정착에서 보듯이 여러 우여곡절도 있었고 때로는 넘어지기도 했지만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1세대에 비해서 비록 하나님의 직접적인 역사는 경험하지 못했지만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들과 또 과거에 자신들의 조상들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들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모세를 통해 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 땅에 들어가는 길은 어떤 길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말씀을 따라가는 길입니다. 그 길을 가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은 이스라엘의 삶의 길과 방향을 나타내는 내비게이션과 같았습니다. 그 길과 방향의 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땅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생명이 있는 곳입니다. 또한 노예라고 하는 이 죽음의 상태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생명의 상태로의 변화인 것입니다. 내비게이션을 잘 따라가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내 생각을 따라 사는 사람들입니까? 그런데 우리는 여러분, 내비게이션의 목소리가 때로는 지겹기도 하고 답답합니다. 내가 길을 더 잘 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이 가르쳐주는 길을 벗어납니다. 그러면 내비게이션은 다른 경로를 알려주지만 우리는 또다시 다른 길로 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벗어나는 길은 더 돌아가고 더 돌아가고 더 돌아가는 길입니다. 내비게이션이 알려주는 길이 최단 경로이자 사고를 피해가는 제일 안전한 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인생의 정답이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인생의 길이요 빛이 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물려받는 축복받는 하나님의 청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기도의 물가로 함께 나아갑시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알려주시고 길을 보여주시고 어둠을 밝혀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십시오. 때로는 갈등도 생기고 힘든 시절도 있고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말씀을 꼭 붙잡고 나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십시오. 하나님, 말씀으로 서는 다음 세대와 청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로 서는 다음 세대와 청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서는 다음 세대와 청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와 청년들을 축복하여 주십시오. 꼭 붙잡아 주십시오. 특별히 우리 요셉 청년들의 오늘 하루를 축복해 주십시오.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평안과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길과 빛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